색감 예뻐. 그니까. 아니, 해는 어딨어 대체? 때깔 봐. 아. 오.
야, 그 카페나 전화해봐라.
아, 진짜.
어디 가야 되지, 우리 지금?
음.
오, 그지?
오, 맛있겠다.
되게 맞아?
에이, 설마. 브렉 없다며. <laughs> 불안하게 왜 그래. 에? 아니야, 전화까지 했다고. 때깔 봐. 아. 어때? 역시야?
응? 이것도 찍어줘.
<laughs> 이거 사이다잖아. <laughs> 짠.
<laughs> 술 마시는 거냐고. 오. 알차게 먹네, 알차게.
밥이 좀
어떤 게 제일 맛있어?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이렇게 밥이랑 같이?
응. 아쉬웠던 고등어탕.
그러니까 비주얼도 좀.
약 300m 앞 중문관광단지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니, 진짜 오늘 날씨 완전 실패한 거 아니야? 경계선이 안 보여. 그래. 아니, 해는 어딨어 대체?
오, 뭐야, 소나무인가? 예쁘네. 길거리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너 커피 마시던지. 마실 거면?
아, 근데 잠을 못 잘 것 같아.
그건 그렇지.
아쉽다.
식감이 오늘 지나면 없어지기 때문에요. 오늘 이렇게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아, 네네.
빵의 맛은 시간이 지날수록 숙성이 되기 때문에요. 상온에 3일 보관 가능하신데 점점 맛은 더 좋아집니다. 더 진해져요. 이렇게 잘라서 구워 드시면 3일째가 제일 맛있고요. 식감은 오늘이 제일 좋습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드세요.
오, 오, 맛있겠다.
냄새가 장난 아니야. 이렇게 좀 찢어볼까?
냄새 진짜 장난 아니다. 무슨 치즈 들어간 것 같아. 이렇게. 오, 장난 아니야.
근데 부스레기도 장난 아니야.
아, 식빵인데? <laughs> 맛있다. 고급 식빵 느낌이네. 예쁘긴 하네.
생각보다 비싸, 입장료가.
입장료가 얼마야? 6,000원?
6,000원.
오.
아씨, 비싸.
예쁘다.
근데 햇빛이 있어야 되네. 햇빛이 있어야
햇빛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햇빛 있는 스팟을 찾아야 돼.
사람이 훨씬 밝아 보이네. 아까 그 유채꽃보다.
예쁘다. 오, 여기 언니 이렇게 떨어진 거 되게 색감 예뻐.
그니까.
오, 예뻐. 맛있겠다.
응. 열몽수도 지금 되네?
아니, 근데 고기가 됐을 때 나왔어야 되는데.
아니, 나는 바로, 아, 같이 먹으려고 시켰던 거야?
응.
아, 나 몰랐어. 나, 나중에 시키는 줄 알았어.
아, 나중에 시키려고? 배고프기 때문에 다 시킬 거야.
<laughs> 야, 뭘 아는구만.
고기는 1분 정도만 더 익혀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우리 진짜 많이 먹는다. 오.